어, 첫 번째 거 볼게요. 특정한 hindrance 하면 방해 요소란 뜻이에요. 주어는 여기까지겠죠? 형광펜 쳐보시고 얘랑 얘랑. 자, multifaceted 하면 이게 다면적인 이런 뜻이고요. 다면적 창의적 활동의 방해 요소는 이렇게 되겠지? 자, may lie 어디에 있을 수 있어? 어, premature specialization. 형광펜 쳐놓으시고. 자, 너무나 이른 전문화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다음에 having to 이런 뜻이니까 얘는 분사구문으로 이렇게 좀 뒤에 부연 설명해 주는 거죠. 자, 뭘 선택하는 거? The direction of education. 교육의 방향을 선택하거나 그리고 to focus on developing one ability. 한 가지 능력 개발에 집중해야 하는 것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However, 하지만 development, creative ability, one domain. 자, 그러나 하나의 영역에서의 창의성 개발은 이게 주어겠죠? 자, may enhance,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뭐를? 효율성. 다른 영역의 효율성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that require similar skill. 자, that부터 그 어디까지 볼까요? 돼요? That절이 자, that부터 similar skill, 그쵸? 유사한 기술을 요구하는 다른 영역에서 이렇게 되겠죠? And 그리고 flexible switching 이거니까 유연하게 그 일반성과 특수성 사이에 유연한 전환은 이거죠. 주어는 누구예요? 자, 얘죠. Is helpful 도움이 됩니다. 뭐에 있어서? 어, 생산성에 있어서. 그치? 자, excessive specific, specificity 하면 특수성이에요. 자, 지나친 특수성은 자, may result in 우리 result in 뒤에는 결과가 나온다 그랬죠. 자, 이러한 외부로부터 오는 정보가 이런 뜻이겠죠? Being underestimated 이렇게 돼 있어. 우리 underestimate는 뜻이 뭐야? 과소평가하다죠? 자, 그러니까 잘 보시면 자, result in 요 in이 전치사잖아요. 자, 그러면 전치사 뒤에 지금 information부터 여기 domain까지가 지금 의미상의 주어고요.
그리고 being underestimated, unavailable. 지금 얘가 지금 동명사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과소평가되거나 손에 넣을 수 없는 결과가 생깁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렇게 이어가는 거죠. 자, 그리고 그것은 lead to 뭐로 이어져? Fixedness니까 사고의 고정성으로 이어지거나 반면 과도한 일반성 그리고 cause chaos 혼돈과 vagueness 모호함, shallowness 얕음을 초래하게 됩니다. 자, both tendency 그래서 이 두 가지 경향은 pose 일으킵니다. 위협을 to the transfer 기, 지식과 기술 이전에 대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그죠? What should therefore be optimal 이거니까 따라서 얘는 연결어 들어가 있는 거고요. 따라서 그 cross domain creativity니까 영역 간의 창의성 개발을 위해 가장 최적의 것은 이거죠. Is 얘가 동사겠죠? 자, 뭐 하는 거다? 지원하는 것이다. For young people, 젊은이들을 in taking up creative challenge, 그러니까 창의적인 도전을 하기 시작할 때 in a 특별한 영역에서 그리고 coupling it 그것을 뭐 하는 거? 결합시키는 것이다. 뭐와 뭐로 결합을 시켜? Encouragement 격려하는 것과 결합한다. To apply knowledge and skill 이거니까 지식과 기술을 apply 뭐 하는 거야? 적용할 뿐만 아니라 as well as 다른 영역과 분야, 과업과 지식과 기술을 적용하도록 장려하는 것과 결합을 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coupling it with 이렇게 돼 있잖아. 그쵸? A를 B와 결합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Coupling it with. 그래서 이거 선생님이 말로 설명한 것도 써놓으세요. 음. 자, 그래서 주제는 자, 창의성이 한 영역의 창의성. 이것은 다른 영역에 창에 다른 영역에서도 적용되어야 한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음. 자, 의사와 다른 자연과학자는 이게 주어죠. 그들의 이론을 뭐한다? 시험한다. 형광펜 쳐보시고 using 사용하여 이거죠. 뭘 사용해서? 통제된 실험을 이- 이용하여. 하지만 여기 연결어 잘 체크하시고 macroeconomist 거시경제학자는 have no laboratory 실험실이 없죠. 그리고 little ability 능력도 거의 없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부정의 의미. To run economy wide experiment. 어떠한 실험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도 거의 없다. 그치? 자, granted 물론 그들은 can study 연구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경제를 연구할 수 있습니다. Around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But 하지만 각 경제는 어떻다? Is unique 고유합니다. So 그래서 comparison are tricky. 비교가 어떻대? 비교하는 게 까다롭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통제 실험은 또한 제공합니다. 자연 그 과학에 제공을 한다. Provide A with B 이렇게 되겠죠? 자, something seldom available. 경제학자가 거의 얻을 수 없는 것 이렇게 돼 있거든. 여기 우리 seldom 체크하시고 seldom은 우리 부정의 의미잖아요. 그쵸? 자, the chance or serendipitous discovery. 어, 그러니까 뜻밖의 혹은 우연히 얻게 되는 발견을 자연과학에 제공한대요. 자, macroeconomist 거시경제학자들은 자, 주어가 이렇게 되고요. Studying the U S economy. 자, 미국 경제를 연구하는 거시경제학자들은 오로지 어, 환자가 한 명뿐이다. 그래서 그들은 can't introduce니까 도입할 수 없대요. 특정한 정책을 다양한 다른 상황에서 특정한 정책을 도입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음. 이제. 자, 여러분은 시험관에 경제를 시험관에 집어넣을 수 없다. 유레카라는 외침은 seldom, 아까 부정어라 그랬죠? 거의 들리질 않는다. 수동태. 선생님 말로 설명하는 거 잘 써놓으세요. 거의 들려오지 않습니다. 뭐로부터? 어, 거시경제학자로부터는 거의 들려오지 않는다. 그리고 여기 squeeze A into B, A를 B에 집어넣다. 자, 써놓으시고. 자, 그래서 an economy consisting of hundreds of millions individual actors까지가 주어죠. 자, 요 안에서 진짜 주어는 누구다? An economy. 자, 경제인데 어떤 경제야? 어, 수억 명의 individual actor, 개별 행위자라는 뜻이죠. 자, 수억 명의 개별 행위자로 consisting of 구성되는 한 경제는 is 어떻다? 아, 매우 복잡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consisting of는요, 이게 수동태가 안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분사로밖에 안 쓰거든요. 체크하시고. 자동사예요. consist of가. 자, 노벨상 수상자인 이 머레이 겔맨이 말했던 것처럼 observed가 이게 말하다, 언급하다라는 뜻이야, 여기서. 자, think. 생각해봐라. How hard physics. 물리학이 얼마나 어려울지 한번 생각해봐라. 여기 형광펜 쳐보시고. 자, 자, 우리 요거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particles니까 입자가 생각할 수 있다면 물리학이 얼마나 어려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표현이에요. 자? 어. 우리 원자나 물, 입자 같은 게 생각해 못해. 못하잖아. 어. 근데 경제는 어때? 경제 속에 있는 이 개별 행위자들은 생각을 할 수 있잖냐, 그치? 어, 그러니까 그거야 지금 차이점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고 아까 squeeze economy into a ta- test tube 이렇게 표현했잖아. 자, 얘가 이제 의미하는 함축하는 바는 뭐냐면 써볼게요. con, conduct Controlled, conduct controlled experiments on the economy. 얘를 의미하는 거였다. 아니? 음. 그래서 이 글은 뭐에 대한 얘기야? 자, 거시경제학이 자연과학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 뜻이겠죠? 거시경제학이 자연과학이랑 어떻게 다른지 이걸 주제로 생각하면 되겠다. 자, 자, flicking the collaboration light switch 이렇게 돼 있죠? 화면 쳐보시고. 자, 협업의 전등 스위치를 휙 누르는 것은 이 뜻이야. Is 무언가입니다. That leaders are uniquely positioned to do. 자, 고유하게 지도자들이 해야 하는 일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Be positioned to 하면 뜻이 뭐야? 아, 뭐뭐 하도록 배치되다. 자, that은 동, 접속사, 아, 목적격 관대죠. 자, 왜냐하면 몇몇의 장애물들이 stand in the way, 가로서 있대요. 자발적으로 일하는 사람들에게 여러 장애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됐죠? Voluntarily 라는 단어 꼭 챙겨 놓으시고. 뭔 뜻이라고요? 자발적으로. 선생님이 말로 설명하는 거 다 쓰네, 쓰세요. 자, for one thing, 우선. 자, 상황을 잘 모르고 혼자 남겨진다라는 두려움. Out of the loop. 이게 주어죠. 남겨지는 것, 수동으로 being left. Can keep them glued. 이런 거면 치시고. 자, keep. 목적어, 목적격 보어야. 그들이 기업 소셜 미디어에 달라붙어 있도록 이거죠? 그럼 them하고 glue가 수동의 관계라서 지금 피피 쓴 거예요. 그죠? 자, 개인들은 don't want to be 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appear to be 고립된 것처럼 보이는 걸 원치 않습니다. 이거죠? Isolated.
고립시키는 게 아니라 고립되는 거. 자, for one thing. 또 다른 이유로는 자, knowing, 아는 것이래요. 그들의 팀 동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는 것은 이거죠. Provides, 제공한다. 자, 지금 knowing이 주어니까 단수 취급되어 있는 거죠. 그죠? 자, 뭘 제공해? 편안함과 security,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can adjust, 그들 자신의 행동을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to be in harmony with the group, 어, 조화를 이루도록 이렇게 되겠죠? 우리 adjust 하면 뭐 하는 거야? 자, 조정하다. 자, it's risky. 위험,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어, 새로운 무언가를 시도하기 위해서 벗어나는 것은 이거죠. 그래서 얘는 가주어고요. 얘가 진주어가 되겠죠. 새로운 무언가를 시도하는 것이 이거야. 그리고 that부터 끝까지 묶으시고 수식하죠. 자, 아마도 바로 처음부터 성공적이지 않을 무언가 새로운 걸 시도하기 위해 이런 뜻이야. 됐죠? that은 주격 관대겠죠? 그리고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는 뒤로 간다 그랬죠? 하지만 비록 그것이 개인들에게 안도감을 줄 수 있대요. 자, 여기 문법도 중요하니까 형광펜 칠게요. 자, to be hyper connected. 과잉 연결되는 거야. 과잉 연결되는 것. to 수동, to부정사 수동태. 자, 개인이 과잉 연결되는 것이 안도감을 느끼게 할지라도 it's better, 더 나을 수 있대요. 만약 그들이 주기적으로 조직을 벗어나 스스로 뭐하면 생각하고 그리고 generate diverse니까 다양한 생각들을 창안해내는 것이 더 좋대요. 그렇죠? If, if not quite mature. 그것이 성숙하지 않더라도 이런 뜻이야.
아니. 자, thus 따라서 it becomes 뭐가 된다? 그것은 지도자의 임무가 됩니다. To create 이러한 조건을 형성하는 것. 근데 어떤 조건이야? That are good for the whole 이거니까 어, 전체를 위해서 유익한 조건을 형성하는 거. 자, by ing 뭐뭐 함으로써 이거겠죠? 자, 시행함으로써 intermittent reaction, interaction 이게 뭐예요? 체크해 주시고. 그쵸? 간간히 일어나는 상호작용. 단어 선생님 말로 설명하는 거 다 써놓으세요. 간간히 일어나는 상호작용. 자, 심지어 they wouldn't choose it. 그것을 선택하지 않을 때에도 for themselves 스스로. 그다음에 without ing 뭐뭐 하지 않고 이거죠. 그것이 마치 처벌처럼 보이지 않으면서 이 뜻이거든. 자, 문법 체크해 보시고 make 사역동사죠. it 목적어고 seem like 오씨겠죠. 표시하시고. 네. 자, it이라는 건 뭘 가리키냐? 이거 inter interaction 가리키는 거예요. 여기 있는 it이랑 여기 있는 it 둘 다. 아, 이거 똑같은 애 가리키는 거다. 알겠죠? 자, 주제 써볼게요. 지도자는 때때로 사람들을 혼자 일하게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었고, 그 다음에 지금 원래 여기가 이제 함축적 의미 물어보는 거거든. 자, 그래서 함축적 의미는 보세요. 어떤 뜻이에요? Having People stop working together and 그러니까 한 멈추게 되는 거야. 그치? Start working individually 이렇게 좀 되겠죠.